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재밌는 한국어 표현, 오늘은 머리를 사용한 표현 알아볼게요. 한국어에서 머리라고 하면 이 머리카락을 간단하게 머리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요 목 윗부분을 다 머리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머리 잘랐네요. 그렇게 하면 머리는 안 잘랐어요. 머리카락 잘랐어요. 라고 농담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요 목 윗부분의 머리, 네, head, 머리를 사용한 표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는 사람의 신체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사용한 표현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머리가 크다 또는 머리가 굵다 라는 표현입니다. 머리가 크다라고 하면 실제로 머리가 크다 또는 머리가 굵다, 여러분 알죠? 가늘다, 굵다. 네, 국수 면은 가늘어요. 우동 면은 굵어요. 네, 머리가 크다 또는 머리가 굵다 라고 하면 어떤 뜻으로 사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릴 때는 말을 잘 듣더니 머리 크고 나서는 말도 안 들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때 머리가 크다라는 것은 정말로 이 머리의 크기가 크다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생각이 생겼다. 즉 어느 정도 어른스러워졌다, 나이가 들었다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어릴 때는 말을 잘 듣더니 머리 크고 나서는 말도 안 들어요 라고 하면 이제 나이가 들고 나서 말을 잘 안 들어요 라는 뜻이에요. 한 번 더 볼까요? 이제 머리 좀 컸다고 마음대로 하려고 하네. 애들은 머리 굵어지기 전에 예쁜 짓 다 하는 거라고 들었어요. 맞죠, 여러분? 이 다른 예문을 볼 때도 머리 좀 컸다고 마음대로 하려고 하네. 이건 좀 컸다고, 나이가 좀 많아졌다고 이런 뜻이죠. 또 애들은 머리 굵어지기 전에 예쁜 짓 다 하는 거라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주장이 생기고 성인이 되고 또는 자기 생각이 많아지고 하는 그 시점, 그런 것을 머리가 크다 또는 머리가 굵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아유, 머리 좀 컸다고 이제 말 안 듣네 이런 말 많이 하십니다. 어른들이요. 네, 머리가 크다라는 게 실제로 이 머리가 크다라는 뜻이 아니고 나이가 들었다 또는 자신의 생각이, 자신의 주장이 강해졌다 이런 뜻으로 사용한다는 거 알아두세요. 두 번째, 머리를 숙이다 인데요. 자, 이거 카메라 좀 바꿔야겠습니다. 네. 머리를 숙이다라는 것은 이 머리를 다른 말로 하면 고개라고도 하거든요. 고개를 숙이는 거예요. 네, 숙이다. 여러분, 들다, 숙이다. 그럼 고개를 숙인다라는 거 언제 여러분들이 고개를 숙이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개를 숙이다 어떤 뜻으로 사용할까요? 예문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이번 일에 대해서 제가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했어요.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 머리를 숙이고 사과드린다. 그래서 머리를 숙이다라고 하면은 내가 어떤 일을 잘못했을 때 또는 사과할 일이 있을 때 그 사람에게 진심으로 사과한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드립니다 해도 되지만 이번 일에 대해서 제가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하면은 정말 진심으로 그 사람에게 사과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다른 사람에게 머리를 숙일 줄도 알아야 한다. 이때도 마찬가지죠. 내가 내 주장만 막 세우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주장을 들어보고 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하고 조금 져주는 것, 지는 것, 그죠? 이기다 지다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무조건 이기려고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이렇게 숙인다라는 느낌, 그래서 진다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머리를 숙일 줄도 알아야 한다 하면은 진다예요. 다른 사람에게 져줄 수도 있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예상 밖으로 민수가 머리를 숙이고 들어와서 다들 깜짝 놀랐다. 이렇게 말하면은요, 민수라는 사람이 아주 고집이 세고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주장을 굽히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상 밖으로 민수가 머리를 숙이고 들어와서 다들 깜짝 놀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렇게 고집이 센 사람이, 다른 사람 말 안 듣는 사람이 왜 이렇게 숙이고 들어오지? 자기의 의견을 굽히지? 이렇게 해서 다들 놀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머리를 숙이다 또는 고개를 숙이다 라고 하면 진심으로 사과하는 것, 그리고 자신의 주장을 굽히는 것, 꺾는 것, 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머리를 식히다. 볼까요? 머리를 식히다 하면은 머리가 언제 여러분 머리가 뜨거워져요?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일을 아주 열심히 하거나 어떤 일에 집중해서 한참 동안 한 후에는 약간 머리가 뜨거워지는 느낌이 있죠. 그럴 때 밖에 나가서 뭐 커피를 한 잔 마신다거나 바람을 좀 공기를 환기를 시키고 그러면은 좀 아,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럴 때 머리를 식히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예문 볼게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머리 좀 식히고 하세요. 너무 열심히 일을 하고 있거나 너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을 때 머리가 너무 뜨거워지니까 좀 식혀야 돼요. 네, 온도를 낮추어야 돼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머리 좀 식히고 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에 머리도 식힐 겸 가까운 데 드라이브 갈까요? 예, 요즘 너무 일만 했어요. 그래서 머리를 좀 식힐 필요가 있어요. 이번 주말에 머리도 식힐 겸 가까운 데 드라이브 갈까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떤 일을 너무 집중해서 오래 했어요. 그래서 머리가 좀 아파요. 그럴 때는 조금 기분 전환 그리고 머리가 뜨거워진 머리를 온도를 낮춘다라는 느낌이니까 잠깐씩 바람을 쐰다거나 커피를 마신다거나 하는 그런 일을 할 때 머리를 식힌다라는 표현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머리를 싸매다. 매다라는 것은요, 여러분 뭐죠? 넥타이를 매다. 맞죠? 넥타이를 매다. 그리고 머리를 매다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머리에 띠를 이렇게 매는 건데 싸매다라고 하면은 더 약간 이렇게 꽉 매는 느낌이 있어요. 어떤 일에 여러분들은 머리를 싸매나요? 한번 예문 볼까요? 아무리 머리를 싸매고 고민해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자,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럼 실제로 머리에다가 정말로 이렇게 띠를 두르고 꽉 묶어야 머리를 싸매다라는 표현을 쓰는 건가요? 그건 아니고요. 정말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어떡하지? 막 이렇게 머리를 정말 <laughs> 많이 고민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머리를 싸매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아무리 고민해도 라고 말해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머리를 싸매고 고민해도 라고 하면 이 사람이 정말 열심히 고민했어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다음 예문 볼까요? 오빠 때문에 엄마가 머리를 싸매고 누우셨어. 오빠가 말을 안 들었나요? <laughs> 아니면 오빠 무슨 문제를 일으켰나요? 그러니까 머리를 싸매고 누웠다. 아유, 내가 어떡하니. 드라마에서 많이 보시죠? 아유, 내가 저 인간 때문에 못 살아. 이런 느낌으로 해결이 안 되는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머리를 싸매고 누웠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싸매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생겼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생겨서 내가 아주 힘들다 라는 의미로 머리를 싸매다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머리를 쓰다, 굴리다, 돌리다 다 괜찮은데요. 머리를 쓰다, 머리를 굴리다, 머리를 돌리다 다 괜찮아요. 결국은 생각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지식, 지능을 활용해서 뭔가를 해결하려고 할 때 머리를 쓰다, 머리를 굴리다, 머리를 돌리다 쓸 수 있습니다. 예문 한번 볼까요?
어떻게 하면 좋겠니? 머리 좀 굴려봐. 네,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머리, IQ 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지식들, 그것을 활용해서 한번 답을 찾아보자 할 때 머리를 좀 굴려봐 합니다. 그리고 이번 일은 머리를 잘 써서 우리에게 유리하게 해결되었다. 요것도 마찬가지죠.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지? 좋은 생각이 안 난다거나 또는 공부를 했는데 금방금방 잊어버린다거나 할 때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지? 라고 표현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머리를 쓰다 굴리다 돌리다는 전부 다 우리의 이 뇌, 브레인을 활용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다 쓸 수 있는 말입니다. 그 다음 머리가 하얗다. 머리가 하얗다 그래요. 머리가 다 하얗다. 아무것도 없을 때 하얗잖아요. 머리에 아무것도 없다는 건 어떤 느낌일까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발표를 시작하는 순간 머리가 하얘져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어요. 네, 머리가 하얘진다는 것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긴장했을 때 또는 너무너무 어려운 자리에서 또는 뭐 준비가 안 됐을 때도 마찬가지겠죠. 아무 생각도 나지 않고 긴장해서 이렇게 딱 얼어붙는 그런 상황을 머리가 하얗다라고 하거든요. 요 상황이 정말 대표적인 것 같아요. 발표, 다른 사람 앞에서 발표를 할 때 또는 뭐 노래를 한다거나 열심히 준비했던 그런 상황, 시험, 말하기 시험 이럴 때도 여러분 열심히 연습했는데 하나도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머리가 하얗다, 머리가 하얘졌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예문 볼게요. 나는 긴장하면 머리가 하얗게 변해버린다. 그렇죠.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실력보다 시험을 못 치는 사람들도 있는데 요거 조금 연습해야 돼요. 네, 마인드 컨트롤도 좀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긴장되는 상황에서도 제대로 연습한 것을 실력 발휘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머리를 흔들다 또는 고개를 흔들다 괜찮아요. 그리고 젓다라고 하는데요. 젓다 이렇게. 네. 가로 방향이에요. 세로 방향이 아니라 머리를 흔들다. 이거 뭐예요, 여러분? 갈래? 노래방 갈래? 간다는 거예요? 안 간다는 거예요? 안 간다는 거죠. 싫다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흔들다 또는 고개를 젓다, 머리를 젓다라고 하면 조금 부정적인 상황, 부정적인 나의 대답을 대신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예문 한번 볼게요. 과장님은 보고서를 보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는지 고개를 흔들었다. 자, 내가 결재 서류를 올렸어요. 보고서를. 근데 과장님 보시고 이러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때요? 네. 머리가 하얘지죠? 또 뭐가 잘못됐을까? <laughs> 생각을 하잖아요. 그쵸? 고개를 흔들었다라는 것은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럼 거꾸로 이렇게 고개를 끄덕이다 라고 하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긍정의 신호죠. 일단 가로로 고개를 흔드는 것, 한국에서는 부정의 신호입니다. 부정적인 느낌이에요. 다음 예문 볼게요. 고개를 저어도 자꾸 떠오르는 불안한 생각 때문에 힘들었어요. 우리가 자꾸 나쁜 생각이 날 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생각하면 안 돼. 이렇게 고개를 가로로 흔들죠. 이걸 고개를 젓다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고개를 저어도 자꾸 떠오르는 불안한 생각. 내일 시험 망치는 거 아니야? 내일 나 처음 운전해서 먼 길 가야 되는데 사고라도 나는 거 아니야? 그런 불안한 생각이 날 때 여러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하죠. 근데 고개를 저어도 자꾸 떠오르는 불안한 생각 때문에 힘들었어요 라고 하면 이게 고개를 가로로 흔드는 것, 고개를 젓는 것 이런 느낌입니다. 부정적인 느낌이라는 것 알아두시면 이해하기가 더 편할 거예요. 아까 선생님이 잠깐 설명했죠? 고개를 끄덕이다 또는 머리를 끄덕이다 요렇게 네. 세로로 위아래로 반복하는 그런 동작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느낌이에요. 그래서 과장님이 고개를 끄덕이면 발표는 성공한 거예요 라고 하는 거죠. 네, 과장님이 발표를 보시면서 좋아, 잘했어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과장님이 고개를 끄덕이면 발표는 성공한 거예요 라고 말을 하네요. 그 다음 우리의 질문에 선생님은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이건 뭐예요? 알았어요. 좋아요. 이런 뜻이죠. 선생님, 오늘 숙제 너무 많으니까 내일까지 해도 돼요? 이거죠. 네, 알았어요. 그러니까 내일까지 하세요. 긍정의 의미, 머리를 끄덕이다 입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이에요. 머리에 피도 안 마르다. <laughs> 어렵죠? 원래 머리에 피가 마르면 안 돼요, 여러분. 마른다는 것은 그 물기가 없어지는 거, 드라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머리에 피가 마르면 안 되죠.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그런데 머리에 피가 안 마르다라는 것은 이제 아기들 태어날 때 <laughs> 약간 그 머리에 피가 있는데 그게 안 말랐다는 거니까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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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다 이런 뜻으로 사람들이 그 어떤 사람을 굉장히 어리게 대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사람이, 머리에 피도 안 마른 놈이 <laughs> 이렇게 많이 말을 하죠. 자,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들이 무슨 술을 마신다고 그러니? 네.
아주 어리게 대하는 거예요. 정말 아기처럼 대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상황에서 쓰진 않겠죠. 아니면 아주 귀여워서 아이고 머리에 피도 안 말라서 뭘 한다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좀 이렇게 부정적으로 쓰는 것 같아요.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이 어디서 아는 척이야? 네, 아주 요즘에 꼰대라는 말 알아요, 여러분? 꼰대인 사람들이 많이 하는 표현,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들이 어디서 아는 척이야? 너희들이 뭐를 알아? <laughs> 이러면서 막 말할 때 요런 표현들도 드라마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머리를 사용한 다양한 표현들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세요. 사실은 이 머리를 사용한 표현을 안 쓰고도 충분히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습니다만 이런 표현을 사용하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한국어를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오늘 수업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